고린도후서 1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 나아갑니다. 기도할 마음을 주시어 주님 앞에 인도해 주셨나이다. 주는 저의 마음을 아시오니 저의 연약함도 아시나이다. 기도드리오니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드리오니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으로 살피시어 천사들로 지켜 주옵소서. 주는 약할 때 더욱 강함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오니 지금 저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저를 홀로 두지 마옵소서. 은혜가 식지 않게 하시고 신망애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